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호 선생님입니다. 네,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 수1, 수2 과목을 마무리 짓고 자 이제 선택 과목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선택 과목 중에는 총 세 가지 과목이 있는 거 아시죠? 네, 미적분, 확률과 통계, 그리고 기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우선은 그 미적분 과목 가르쳐 보도록 하겠고요. 책은 개념 플러스 유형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 책 준비해 주시고 저희가 지금부터는 이 책을 토대로 해서 미적분의 개념과 그리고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네, 익혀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오늘은 조금 OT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단원들도 조금 단원들의 이름을 좀 알아보고 그리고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는 시간 가질 텐데, 자, 제일 먼저 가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로는 수열의 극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우리가 그전에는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었는데 저희는 이번 시간부터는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테고, 그 다음에 여기 급수라고 나와 있는데 급수의 내용은 또 무엇일지 새로운 개념이 나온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2단원의 미분법입니다. 자, 우리는 그 전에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투를 할 때 미적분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배웠는데, 그때는 미분을 다 하는 게 아니라 다항함수에 한해서 이 다항함수들을 미분하면은 어떻게 될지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자, 그런데 비단 다항함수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배웠던 함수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리고 다음에는 또 저기 그것도 있었죠. 유리함수, 무리함수들. 자, 그런 다양한 함수들을 다 배웠기 때문에 그 함수들도 미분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별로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네, 이게 그 수학자들은 그게 너무 궁금해서 그 함수들을 미분하면 어떤 모양이 될지에 대해서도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이 2단원은 그 함수들 미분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겠고, 다음에 3단원입니다. 3단원은 네, 마찬가지 흐름으로 이번엔 적분을 하면은 그 다양한 함수들을 적분하면은 어떤 형태가 될지, 그리고 이제 뭐 정적분에 대해서도 이제 배우는 시간 갖겠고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내용을 배운다기보다는 저희가 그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투에서 배웠었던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배우게 된다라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시간으로는 이제 수열의 극한을 다루게 될 텐데요. 수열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열 an이라는 그 수열이 있다고 칩시다. 뭐 얘가 3n-2라고 하는 네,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어요. 그랬는데 요 수열은 한번 나열을 해보면 a1은 뭐 1, a2는 5, 4, 4. 그리고 a3은 7 이런 식으로 자, 하나 3씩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항이 계속, 항의 넘버가 계속 커지게 된다면 그때의 항의 값도 계속 커질 거라는 거를 네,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랬을 때는 이 수열 an은 이 항의 넘버 n을 무한대로 보내주게 된다면, 그러니까 한없이 크게 만든다면 이 값은 그냥 한없이 커지겠구나 라고 어느 특정한 값에 수렴하는 거 없이 이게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하겠구나 라고 네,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저희가 이제 이 1단원에서 수열의 극한이라고 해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우는 것은 아니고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저희가 배웠던 그 수열에서 그 항의 넘버만 아주 크게 무한대로 보냈을 때 혹은 뭐 네, 무한대로 보내게 되었을 때 과연 그 값이 이 수열이 어느 값에 수렴하는지를 알고 싶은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다른 예시로 수열 bn이 있는데 수열 bn은 2분의 1의 n승으로 되어 있어서 첫째 항도 2분의 1 그리고 공비도 2분의 1인 이런 공비 등비 수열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수열을 차례대로 첫째 항부터 나열해 보면 첫째 항은 2분의 1, 다음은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이런 식으로 자, 계속 2분의 1씩 곱해져 나갈 겁니다. 그랬을 때 이 항의 넘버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때의 값은 점점 작아질 거예요. 32분의 1, 64분의 1 가면 갈수록 점점 작아질 텐데, 자, 그렇다면 n이 한없이 커진다면 자, 어느 값에 가까워질까가 궁금한 거예요. 이 bn의 항의 넘버 n을 무한히 한없이 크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 자, 그때는 요 값이 네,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0은 아닐지라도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게 뭐 어떤 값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게 수렴의 뜻이었었죠. 네, 그래서 이때는 0에 수렴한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뭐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거에 대해서 이제 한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 다음에 2단원 급수라고 나와 있는데요. 급수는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 전에 그 수열을 첫째 항부터 뭐 10번째 항까지 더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시그마의 기호를 활용했던 거 기억하시죠? 시그마의 기호를 활용을 했었는데 급수라는 건 뭐냐면 an을 자, 뭐 첫째 항부터 시작해가지고 무한대까지 계속 그냥 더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땡땡땡 계속 그냥 무한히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무한히 더하게 되면은 아주 숫자가 너무 커지지 않나요? 아니면 너무 작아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뭔가 특정한 값으로는 안 가지 않을까요? 그냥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이렇게 A1부터 A2, A3 계속 값을 더해 나갈 때 이 값이 어떤 특정한 알파로 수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수는 그 수렴하는 경우가 조금 중요하겠죠. 그래서 네, 급수라는 게 우선 뜻은 수열을 첫째 항부터 n까지, 그 무한대 항까지 계속해서 더해 나가는 꼴을 우리는 이걸 an의 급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1단원에선 계속해서 그 무한대로 보내는 거에 대해서 네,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강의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작을 하게 될 텐데, 강의 자체는 한 제가 20강 내 25강 내지 한 30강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도 제가 다 풀어주면야 사실 너무 좋은데 다 풀어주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우선은 기본적으로 개념에 대한 그 설명과 그리고 개념에 딸려있는 개념 체크 문제들, 그리고 필수 예제 문제들을 네, 풀어주는 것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네, 그렇게 되고 추후에 시간이 남게 된다고 하면 뭐 연습 문제랑 그리고 밑에 있는 유제 문제들까지 풀어주는 시간, 그 수업을 따로 만들어 두도록 하겠고요. 우선 어쨌든 이 강의의 가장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가장 무엇보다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여러분들의 이해입니다. 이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제가 수업을 열심히 준비해서 설명을 할 테고요. 여러분들도 저 이 수업을 잘 따라와 주신다고 하면은 네, 수학에 크게 무리 없이 공부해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네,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OT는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부터 네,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